이 말씀 어떤 말씀 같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대적했다, 하나님을 대적했다라고 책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지적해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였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지적해 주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13절 뒷부분에 보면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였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한마디로 우리는 그런 적 없다는 것이죠. 자기들의 잘못, 자기들의 죄를 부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자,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오늘 처음입니까? 말라기 3장에 처음 나오는 겁니까? 아니죠. 말라기 1장에도 나오고 2장에도 나오고. 말라기 1장 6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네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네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여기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지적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말해요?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라고 또 부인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죠. 말라기 2장에도 있어요. 말라기 2장 17절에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나를 괴롭게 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뭐라고 말해요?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라고 부인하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인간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죄를 짓는 것일까요? 물론 죄를 짓는 것 큰 문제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 심지어 그 죄를 지적하고 있는데도 끝까지 그 죄를 부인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문제예요. 우리가 병에 걸리는 것, 그것도 큰 문제죠. 그렇지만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뭐예요? 그 병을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병에 걸렸더라도 그 죄를 인정하면 치료받을 수 있어요. 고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병을 인정하지 않으면 어때요? 그 병으로 말미암아 죽게 되는 거예요. 그 수밖에 없어요. 죄도 마찬가지. 죄도 큰 문제예요. 그러나 분명 그보다 더 심각하고 더 큰 문제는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
요한복음 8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있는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여인 한 사람을 데려오죠. 이 여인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었어요. 이 여인을 예수님 앞에 세워놓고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묻죠. 뭐라고? 이 여인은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사람이다. 이 여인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 라고 예수님께 물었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죠? 뭐라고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고 몸을 굽혀 땅바닥에 손가락으로 뭔가를 쓰시죠. 이때 예수님은 뭘 쓰셨을까요? 우리들은 한번 짐작해 볼 수 있죠. 뭘 쓰였는지 모르지만. 그 짐작은 뭐예요? 아마도 이 여인을 데리고 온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죄를 땅바닥에 쓰였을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한번 추측해 보는 것이죠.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어때요? 자기들이 지은 죄를 거기 쓰고 있는데도 간음죄, 살인죄, 무슨 죄, 무슨 죄 다 쓰는데도 아무런 가책을 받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다그칩니다. 뭐라고? 아니, 이 여인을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왜 대답이 없습니까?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드디어 말씀하시죠. 뭐라고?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이 여인을 돌로 쳐라. 그리고 나서는 또 땅바닥에 다시 뭐라고 쓰십니다. 그러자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던 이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데리고 왔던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예수님 곁을 떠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땅바닥에 엎드려서 쓰신 것은 무엇이었을까? 처음에 쓰실 때는 사람들이 아무런 반응도 없었어요. 그러나 두 번째 뭔가를 쓰기 시작했을 때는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그렇게 서슬이 시퍼렇던 사람들이 예수님 곁을 떠나갑니다. 우리가 이 모습을 통해서 또 한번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처음에는 그저 막연하게 살인죄, 간음죄 이런 죄들을 열거했지만 두 번째 썼을 때는 앞에 아무개 무슨 죄, 또 두 번째 아무개 무슨 죄, 아무개 몇 날 몇 월 며칠 살인죄, 아무개 몇 날 몇 일 며칠 간음죄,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기 시작했을 것이다. 그래서 처음에는 살인죄를 지었다, 간음죄를 지었다, 뭐 살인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간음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하는 걸 썼을 때는 반응이 없어요. 나는 깨끗해, 나는 잘못이 없어. 아무도 움직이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에게 한 번 더 다그치면서 따졌죠. 아니, 이 여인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고요. 그런데 그 앞에 자기 이름을 적으니까 아무개 너 몇 날 몇 월 며칠에 무슨 죄 지었지, 아무개 너는 몇 날 몇 월 며칠 무슨 죄를 지었지 라고 구체적으로 제목을 쓰기 시작했을 때 드디어 그들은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예수님 곁을 떠나갔다. 드디어 어때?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는 것이죠. 드디어 자기들의 죄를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참 다행스러운 일이기는 해요. 그렇게라도 해서 죄를 깨달았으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이야기로만 듣지 마세요. 앞에서 목사가 설교를 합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인간들의 죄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아무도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아요. 그래, 그러면 안 되지. 도대체 누가 그런 거야? 아니, 그런 놈이 있단 말이야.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들어요. 그러나 거기에 구체적으로 아무개, 몇 날, 몇 월, 며칠, 어디서 무슨 죄 지었지? 그렇게 얘기할 때까지, 그렇게 드러날 때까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이. 자, 어쨌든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렇게 해서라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죄를 깨달았어요. 참 다행스러워요. 그러나 문제가 다 해결된 건 아니. 죄를 깨닫기만 했지, 양심의 가책을 느끼기만 했지. 요한복음 8장을 아무리 뒤져봐도 그들이 그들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했다라는 말은 없어요. 그냥 떠나간 거예요. 그냥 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그 자리를 떠나간 것뿐이에요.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 너희가 나를 대적하였다. 우리가 언제 대적했습니까? 라고 뉘우치지 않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우리들의 가장 큰 문제예요. 자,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멘. 참 다행스러운 일이. 그러나 문제는 뭐예요? 거기서 끝나고 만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거기까지만이. 구체적으로 잘못한 일에서 돌이켜 회개하는 일이 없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하루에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정말 귀한 일이 되고, 이렇게 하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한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매일 하루에 첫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으로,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 아멘 하는 것으로 끝나면 의미가 없어요. 구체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나의 무엇을 지적하셨는가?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가? 내가 오늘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가? 내가 오늘 떠나야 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깨닫고 느낄 뿐만 아니라 실제로 버려야 할 것을 버리고 떠나야 할 것을 떠나는, 그렇게 할 때만 이 시간이 정말 귀한 시간이 되고, 이 시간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정말 기쁨이 되는 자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는 모든 일을 바라볼 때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현장에서 간음하고 있는 여인을 데려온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눈, 그런 마음, 그런 태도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오늘 내가 하지 말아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 오늘 이 모든 말씀, 지금 이 말씀조차도 하나님이 정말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내가 받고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구체적으로 꼭 아무개 당신 이렇게 말해야만 비로소 느끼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은 아닌지. 두리뭉실하게 이야기하면 도대체 누가 그랬단 말이야? 도대체 사람들이 왜 그러는 거야? 이렇게만 듣고 끝나고 있지는 않는지. 그렇다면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아무개 너 몇 날 몇 월 며칠 어디서 이렇게 했지라고 말씀하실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우리가 왜 하루의 첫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듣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 그리고 오늘 그 일을 행하기 위해서 이 시간에 여기 나와 있는 것이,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죄를 지었지만, 내가 잘못했지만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죄로부터 돌이킴으로 오히려 잘하였다, 잘했다. 자녀들이 죄를 짓고도 부모에게 칭찬받을 수 있는 방법 너무 쉽죠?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그랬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러면 금방 회초리를 들었던 손에서 회초리를 내려놓고 어때요? 손으로 머리를 쓰다듬어요. 그래, 고맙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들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지적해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따지는, 내가 언제 그랬습니까? 내가 언제 하나님을 대적했습니까? 그 이야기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이 자리에 없는 아무개 이야기죠. 아니다, 네가 나를 대적했다. 우리는 그 말씀 앞에서 거꾸러져서 맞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하는 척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하면서 정작 내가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라고 뉘우치고 돌이킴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아프게 하는 자리에서 떠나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께 매를 맞는 대신 하나님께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